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어떠한 일꾼을 선택하여서 일을 맡겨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일꾼, 리더자 또는 지도자를 선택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떠한 지도자가 선택되느냐에 따라서 그 단체, 그 모임 또는 교회에 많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완벽한 그런 지도자는 있을 수가 없겠죠. 사람마다 다 나름대로 부족한 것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오늘 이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감독과 집사를 세울 때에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되는가. 물론 여기에 맞는 완벽한 사람들은 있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와 같은 리더십을 세울 때에 어떤 중점을 가지고 세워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 안에서 리더십을 세울 때 장로나 권사나 이러한 직분을 맡은 사람들, 어떤 마음을 가지고 그 직분을 맡아야 되는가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깨닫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직분을 맡은 자들에게 있어서는 그 직분이 어떤 명예직이나 또는 권력이나 또는 그 직분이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를 자랑하고자 하는 그런 직분으로 혹 우리가 직분을 생각하고 있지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교회 안에서 어떤 직분을 맡게 되었을 때 그 직분은 자기의 어떤 그동안 내가 봉사하고 또 내가 섬겼던 그와 같은 일에 대한 어떤 보상의 대가로 내가 이와 같은 직분을 맡았다. 그러므로 나는 이와 같은 직분을 맡았기 때문에 그 권리를 누리고 또 이익을 누리고 또 자기 자신을 위해서 그 직분을 이용해야겠다. 그런 마음을 가진다면 그것은 진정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리더십이 될 수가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맡기신 직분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섬기는 자의 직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교회 안에서의 감독의 직분 또는 집사의 직분을 줄 때 그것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따라서 섬기는 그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행하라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따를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직분을 맡을 때 오늘 말하고 있는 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그 직분에 완벽하게 충족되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그와 같은 마음의 자세, 이와 같은 중심을 가지고 나간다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점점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의 뜻을 이루는 직분자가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직분자들은 이것이 어떤 세상적인 어떤 명예나 또는 권세나 또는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는 그런 직분이 아니라 정말 우리 주님을 닮아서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섬기는 직분이다. 하나님이 나를 섬기게끔 하기 위해서 이 직분을 주셨다. 그리고 한 알의 밀알이 되어서 끝까지 섬기면서 나가야겠다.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나가야지, 내가 이런 직분을 맡았으니까 나의 명예와 나의 권세와 내 이름을 드러내기 위한 기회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한다면 올바른 그 직분자의 자세가 아니라고 생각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처음 이 일 절에 볼 것 같으면 미쁘다 이 말이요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라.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다. 직분자에게 있어서 참 중요한 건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죠. 이 선한 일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주님의 일입니다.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나라의 일, 복음, 이것이 선한 일입니다. 죽은 영혼을 살리고 약한 영혼들을 도와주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는 이것이 선한 일이죠. 지극히 작은 자를 도와주고 그를 무시하지 아니하고 한 영혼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나가는 그와 같은 마음의 자세를 갖는 것이 감독의 직분이다. 물론 이 감독이라는 것이 그때 당시 감독이라는 것과 장로 이와 같은 것, 이것을 같이 취급했죠. 장로라고 하는 것은 유대교적인 배경에서 장로라고 얘기했고, 감독이라고 하는 것은 헬라적인 그런 배경에서 감독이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런 리더십을 가지고 나가는 자의 그 중심은 뭐냐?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일에 대한, 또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을 사모한다. 그 사모한다는 것은 참 귀하게 여기고 이것의 마음에 그 가득 차야겠죠. 오늘 직분자의 마음속에 선한 일을 사모하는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절 삼 절에서는 직분자, 감독자에게 있어서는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 절제, 신중, 단정, 대접하며 가르치길 잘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간용하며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집을 잘 다스리고 공손하고 이런 여러 가지 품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이 모든 덕목을 다 갖추기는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리더십, 세상적인 리더십이나 교회 안의 리더십에 있어서 우리가 정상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따르고자 하는 그런 중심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사람에 따라서 여러 가지 부족한 점도 있고 연약한 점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의 마음이 하나님 말씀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우리 예수님을 우리 구주로 모시고 나를 드러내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 되어 주셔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나가는 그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나간다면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는 그런 리더십으로 쓰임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 그것을 우리가 믿고 이 사람은 이렇기 때문에 이게 안 된다, 저렇기 때문에 안 된다, 뭐 여러 가지 그 기준을 재서 할 것이 아니라 정말 그 사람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가, 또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이와 같은 그 중심, 이와 같은 중심이 그 마음속에 있다면 이와 같은 모든 것들은 점점 그리스도 안에서 성숙되어져 가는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점점 성숙되어지고 주님을 닮아가는 그 중심이 그 사람에게 있는가 하는 것이 직분자에게 있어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집사들에 대한 것도 이야기합니다만은 중요한 것은 구절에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한다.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한다. 뭐 영중하고 또 일구이연하지 아니하고 술에 임박히지 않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않고 여러 가지 있지만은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의 믿음이 비밀이 있는가, 그 사람이 정말 주님을 믿고 있는가, 정말 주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헌신하고 순종하고자 하는 그런 비밀이 있는가. 그렇지 아니하면 자기의 유익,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이 일을 하려고 하는가, 믿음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믿음과 은혜 때문에 이 일을 하는가, 그것을 한번 테스트할 필요가 있죠. 그래서 십 절에 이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할 것이다. 그래서 믿음의 비밀이 있는 이와 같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 직분자들, 하나님의 멤버들은 또 리더십들은 믿음의 비밀이 있어서 누가 뭐라 그래도 핍박이 오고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유혹이 온다 할지라도 그것을 이겨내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가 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성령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우리는 지금 연약하고 부족한다 할지라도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주님 안에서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나간다. 이것이 세상을 이기고 유혹을 이기고 자기 자신을 이길 수 있는 비밀이죠. 그리스도 안에 이 비밀을 갖는 직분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십일 절에 보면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충성된 자가 되어야죠. 자꾸 자기의 생각으로 빼고 자기의 뜻, 자기의 소견이 있는 것이 아니라 맡겨진 일이라면 얼마큼 큰 일을 했느냐 아는가 보다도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많은 일이든지 적은 일이든지 한 달란트든지 두 달란트든지 모든 일에 충성되는, 신뢰하고 믿고 따르고 순종하고 그와 같은 충성된 그런 자세, 그것이 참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십삼 절에 집사의 직분을 잘하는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느니라. 이렇게 믿음 안에서 나간다면 이러한 직분자들에게는 이 아름다운 지위, 이 세상에서의 아름다운 지위가 아니라 나중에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충성된 하나님 죽도록 충성하고 아름다운 면류관을 얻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정말 영원한 주님 안에서 그 담대한 그런 믿음을 가지고 나가는 그런 축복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우리에게 맡겨주신 직분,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충성되게 여겨서 우리에게 맡겨준 직분들 참 섬기고 하나님의 나라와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그 은혜 가운데서 오늘도 기쁘고 감사하고 즐겁게 우리에게 주어진 직분 우리 힘으로 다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성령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하나님의 힘으로 우리 모든 일들을 감당하는 그런 축복을 받고 나가는 귀한 은혜가 지금 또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맡겨주신 귀한 직분들, 세상적인 어떤 권력이나 명예나 자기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참 섬기는 자여 하나님의 나라 이 복음을 위하여 영혼 구원을 위한 선한 일을 사모함으로 이 일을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충성된 자가 되게 하시고 믿음의 비밀이 있는 자가 되게 하시고 담대함으로 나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모든 분들 하나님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시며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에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주 교통하신 역사가 귀한 직분을 맡은 자로서 감사하며 기뻐하며 끝까지 충성하는 귀한 축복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